알고 계시죠? 그리고 와, 우리나라가 유행이 지정한 물 부족 국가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음. 물이라는 것이 항상 우리 이렇게 곁에 있으니까요. 저희들이 그 소중함을 잘 모르고 살지만요. 맞아 우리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도 음 없을 만큼 물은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음 것이잖아요. 정씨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항상 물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물을 아꼈어야 할것 음. 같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아예 안 씻으려고요. 아, <laughs> 씻아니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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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웃음> 어제 밤부터 그랬어요 네아 <laughs> 그리고요 물 말고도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꼭 챙겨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 뭔데요? <laughs> 그건 바로 스타 브제이쇼 <laughs> 네. 스타 브제쇼 마지막 날이니까 <laughs> 끝나 다음에 못 봤다고 <laughs> 후회하지 말고 지금 꼭 함께 아, 해주세요 <laughs> 자 그럼 금요일에 스타 브제쇼첫곡 주세요 나갑니다 주세요 <laughs> 될지는 모르겠지만 야 누가 별, 벌칙을 걸려서 어떤떻를 보여줄지 그게 더 기대가 음. 되는 거야. <목소리> 그런만큼 빨리 오락 시간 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아 오늘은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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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는 두구 두두두두두 우리 집에 왜 많이 왜 많이 왜 많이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자 차례를 바꿔서 네 시작 우리 집에 왜 많이 왜 많이 왜 많이 들어와. 왔단다 왔단다 무슨 꽃을 음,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유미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가위가위 가이 가위. 메인보 아 메인보컬 가이 <laughs> 가이보 아미 개인기 해야 돼 응. 우와 yeah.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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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돼요 그럼 하리선 이윤들겠습니다 시작 You wanna talk to me, 나에게 말 걸어봐. 형님, 파이팅 <laughs> 아아아아아 자, 아 자, 지금까지 게임도 보고 춤도 치면서 일주일 동안 정말 즐거운 스타 VCS쇼를 <laughs> 한번 구경봤는데요 그럼 오늘은 그 마지막 날인 만큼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멋진 아카펠라를 보여주면서 스타트업을 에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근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아카펠라가 뭐죠? 에레스라고하죠 네. 그럼 다 같이 함께 감상해 보실까요? 네. 네. 자, 시작. 아, 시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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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대가 멀리 떠나버려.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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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음 슬픔에 젖어. 나만 빼고 나만 빼고 다 깨끗하고 상큼한 소녀 8인방 슈가 그리고 밀크랑 함께한 스타브제쇼 이제 모두 진짜 모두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정말 아쉬워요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 밀크 그리고 아름다운 슈가 여러분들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이제 저희들도 다른 곳에 가서 더욱더 좋은 모습, 멋진 모습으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네. <웃음> 그리고요, <웃음> 사랑스러운 달콤 요정 쇼고 저희 메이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럼 이제 스타브이데쇼 가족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겠죠? 깜찍하게, 네, 발랄하게 시작!